중국의 55기 원전은 대부분 우리 서해와 맞닿아 있는 중국 동쪽 연안에 몰려 있고 여기서 배출되는 삼중수소의 양은 후쿠시마 배출량의 50배에 이릅니다. 후쿠시마 방류수가 4, 5년 뒤 한국 해역에 도착할 때가 되면 삼중수소는 17만 분의 1로 희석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민주당은 일본보다 중국에 먼저 대책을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오염수 해양 투기를 강행하려는 일본에 항의하는 게 아니라 정당한 문제 제기를 하는 야당과 국민을 겁박하는 데에만 열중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지역 어민들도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를 반대하고 있고 일본 국민 절반 이상도 납득하지 못하는데 왜 우리 국민은 납득해야 합니까? 안전하면 일본 내에서 소비하면 되지 왜 바다에 버리느냐고 따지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미디어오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한 국민의 우려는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지만 지금 민주당과 좌파 진영은 이러한 국민의 우려를 악용해 온갖 괴담과 가짜뉴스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는 반일 감정을 조장하고 정부를 뒤흔들려는 목적 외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심지어 어제는 이재명 대표가 중국 대사와 면담을 갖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한 공동 대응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터무니없는 일입니다. 중국의 55기 원전은 대부분 우리 서해와 맞닿아 있는 중국 동쪽 연안에 몰려 있고 여기서 배출되는 삼중수소의 양은 후쿠시마 배출량의 50배에 이릅니다. 후쿠시마 방류수가 4, 5년 뒤 한국 해역에 도착할 때가 되면 삼중수소는 17만 분의 1로 희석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민주당은 일본보다 중국에 먼저 대책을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이 괴담과 가짜뉴스를 쏟아내고 중국 대사까지 끌어들여 쇼를 벌이는 것은 돈봉투 게이트와 코인 게이트에서 국민의 시선을 돌리려는 정략일 것입니다. 민주당의 무책임한 선동정치와 공포 마케팅에 수산업계가 이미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천일염의 경우 두 달 새 가격이 40% 폭등하고 일부 사재기 현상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괴담과 가짜뉴스의 피해는 결국 온 국민에게로 확산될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광우병 괴담과 사드 전자파 괴담이 얼마나 황당한 거짓말이었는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한 정치적, 사회적 혼란의 비용은 가늠할 수도 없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이 걸린 중대한 문제를 민주당이 계속 당리당략에 이용하려 한다면 우리 국민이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정부는 후쿠시마 인근 수산물을 수입하지 않는다는 방침을 굳건히 지킬 것이고 수산물 방사능 검역은 더욱 철저히 할 것입니다. 또한 IAEA 최종 결과 보고서에서 방류에 문제가 있다고 밝혀지면 당연히 방류를 반대할 것이며 우리 연구진의 조사 결과에서도 문제점이 발견되면 일본 측에 추가 안전조치를 요구할 것입니다. 이후에도 방류수의 오염 농도가 일본이 공언한 것과 다르다는 것이 확인될 경우 방류의 즉각 중지를 요구할 것입니다. 정부의 방침이 확고한 만큼 지금 우리 국회가 해야 할 일은 괴담과 가짜뉴스를 제거하고 과학적 진실만을 가려내어 보다 정확한 대책을 세우고 국민을 안심시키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 국힘당의 후한 무치한 태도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염수 해양 투기를 강행하려는 일본에 항의하는 게 아니라 정당한 문제 제기를 하는 야당과 국민을 겁박하는 데에만 열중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지역 어민들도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를 반대하고 있고 일본 국민 절반 이상도 납득하지 못하는데 왜 우리 국민은 납득해야 합니까? 오염수 투기를 하려는 것은 일본 정부인데 정부와 국힘당은 우리 국민을 괴담론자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힘당의 일본 정부에 대한 맹목적인 신뢰는 정상적이지도 상식적이지도 않습니다. 입장을 바꿔서 만약 우리 원전 오염수를 동해에 방류한다고 하면 일본 정부와 자민당이 찬성하겠습니까? 우리 정부가 그거 오염수 아니고 처리수다, 1리터 마셔도 괜찮다고 주장하면 일본 정부와 자민당이 시료 채취도 못하고 아무런 검증도 없이 방류에 찬성하겠습니까? 세슘 범벅 우럭이 잡히고 돌연변이 사슴벌레가 발견돼도 문제없다고 하겠습니까? 원전오염수 해양 투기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 관련 업계의 존망이 걸린 문제입니다. 과잉 대응은 이럴 때 하는 것입니다. 노동자 때려잡는 과잉 대응은 잘 하면서 왜 일본에는 항의 한번 못합니까? 안전하면 일본 내에서 소비하면 되지 왜 바다에 버리느냐고 따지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윤석열 정부와 국힘당은 일본 편이 아니라 국민 편에 서십시오. 계속해서 국민의 뜻을 외면한다면 국민으로부터 버림받게 될 것입니다.